뭐?
아이 그럼.
왜 버려?
아, 땜미라서 내가 차단해놨었구나.
알파 왜 버려? 알파 왜 버려?
그러니까 나 왜 버려?
알파 버리면 안 돼.
알파는 안 돼.
어딨어?
됐다, 됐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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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가자 가자.
개 많다, 개 많다.
둘이다, 둘이다. 넷이다, 넷.
개 많다.
야, 가자 가자. 어차피 얘네 어차피 우리 못 죽여. 얘네 어차피 우리 못 죽여.
어차피 쟤네 우리 죽여도 살리면 돼.
야, 탈출구역 역시 있잖아. 탈출구역,
탈출구역. 탈출구역에 뭐 있다? 카오스.
아, 일단 A부터 잡아. A부터 잡아.
A부터.
들어와, 들어와.
들어가 들어가. 아, 까비야.
야, 나 혼자, 씨발, 나 혼자 개만 이건 줄 알지? 야, 나 혼자 내.
살려줄 거야.
어, 일로 일로 일로.
A 모았다. A 탈출구역 한 명.
걱정 마, 살려줄게.
바로 살려줄게.
가자 가자 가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한 대 마지막 한 대.
나이스.
센스가 어딜 비벼? 센스가 어딜 비벼? 센스가 어딜 비벼? 센스가 까불어 까불어 까불어. 센스가 어딜 비벼 임마. 센스 어디 비벼? 센스가 누구한테 비벼? 개겨 개기기는 개겨 개기기는 개겨 이 새끼야. 개겨 임마.
아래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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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살려 살려 살려
살려 살려.
살려버려 살려버려.
나 죽어요.
아래 아래
개같이 부활.
살리면 돼.
좀비 좀비.
어디 있었어? 위치 좀, 위치 좀.
좀비가 개겨 좀비가.
안돼.
아, 또.
끝났다.
뭐야 뭐야 여기 뭐야 뭐야 모여가지고 피쳐 모여가지고 피쳐 모여가지고 피쳐.
최고구나. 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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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아, GG.
Carry.
GG.
Easy easy.
플라밍고 판이
망할 플라 망할.